안녕하세요. EBSlang과 함께하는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고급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게 된 정민혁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바라봐야 될 부분은요, 우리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과 관련된 오리엔테이션을 좀 하고요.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만점으로 갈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요, 정민혁이라고 합니다. 네, 뭐 제 호라면 일중 정민혁입니다. 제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한 번만 제대로 집중하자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사 공부가 사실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고요. 네, 조금만 머리를 좀 굴려주면, 한 번만 제대로 집중해주면 쉽게 만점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되게 초중고대를 거치면서 대부분 국사 지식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 네, 그런데 시험으로 표출되는 이 한국사 능력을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특히 우린 지금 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중에서도 어디? 고급의 중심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 열심히 풀고요. 그 기출문제에 바탕을 둔 이론 열심히 공부하면서 만점으로 가야 됩니다. 목표는 만점입니다. 만점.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오리엔테이션을 좀 간단히 해봅니다. 뒤로 갑니다. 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해시태그 나와 있죠? 대상이 누구냐? 네, 이런 분들. 수능 수험생들도 매우 필요해요. 네, 그리고 공사나 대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뭐 가산점. 그리고 임용고시, 네, 제 친척 동생도 이제 초등학교 교사로 출근을 하는데 네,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고득점 나왔죠. 예, 제가 많이 도와줬습니다. 여러 측면에서 예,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네, 혹시 이 방송 보는 우리 동생 화이팅 해라 선생님으로. 자, 3급 이상 준비하는 사람, 3급 이상 나와야 된다는 얘기. 5급 공무원, 네, 그 다음에 9급 공무원 한국사 기초. 다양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우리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고요. 특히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5급은 이미 이제 필수 자격증화 됐고요. 9급 공무를 준비하시는, 고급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제 국사시험 자체가 바뀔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뒤로 갑니다. 수험생의 바람 한번 봐볼까요? 네, 제가 벌써 강의가 여러분들하고 거의 같은 학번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벌써 강의를 한 지가 14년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네, 우리 같은 학번인데. 자, <laughs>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죠, 제가. 성인들은요, 제가 56살 먹으신 분도 만나봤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왜? 범위가 방대하다라는 게 제일 커요. 너무 많아. 게다가 단기간에 시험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근데 범위가 방대하다라는 얘기는요, 사실 시험 범위가 어떻게 돼? 선사에서 어디까지?
참여정부 때까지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요게 성인 한국사의 대개의 모든 시험 범위고요. 우리 한검도 그렇습니다. 자, 단기간에 시험 대비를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우리 EBS에서 네, 정말 잘 만든 책이에요, 여러분들. 네, 정말 잘 만든 책이고요. 이렇게 얇은 범위 안에, 얇은 내용 안에 정말로 좋은 내용들을 다 추려놨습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요, 여러분들. 이 책 너무 좋으니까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볼 수 있고요. 단기간 수험서로는 최적이라고 제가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무작정 외우면 안 됩니다. 이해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스토리를 최대한 넣어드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잘 따라 보세요. 예, 국사 자체가 매우 재밌습니다. 예, 제가 막 강의할 때 우리 PD님하고 감독님들도 막 껄껄껄껄 그럴 때도 많아요. 네, 그러니까 국사 자체가 재밌단 말이야. 뒤로 갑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은요. 네, 고급, 중급, 초급인데 우리는 뭐 하고 있죠? 고급하고 있어요. 고급. 예, 고급에서도 1급하고 2급 들어있는데 50문제 나오니까 그나마 다행이야, 여러분들. 범위가 많은데 예를 들어서 문항수가 20문제 이렇게 나와봐요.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50문제 나오니까 그나마 다행이고요. 저는 요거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통합적 이해력. 요게 이제 포인트가 있는 거고 중급하고 초급은 제가 얘기 안 합니다. 뒤로 갑니다. 자, 강의와 교재 특징이라고 돼 있고요. 자, 우리 책은요. 지금 여기 보면은요. 앞에는 한 두 페이지 정도로 이론 정리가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양 날개를 활용해가지고 사진 많이 넣어놨죠. 이렇게. 그리고 대표 기출문제 분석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기출 및 예상까지. 참 이 얇은 책의 구조를 위해서 노력을 참 많이 했어요. 그래서 출제 포인트 잡고 그 다음에 뭐 기출 분석하고 실전 감각 키우고 예상 모의고사까지 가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뒤로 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밤새서 만들어 온 전체 시간 흐름 잡기를 한번 보죠. 한국사 시간 흐름 잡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선사입니다. 선사는 뭐 배워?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를 배운단 말이야. 예, 고조선 우리 역사상 최초의 군장국가라고 하죠. 네, 청동기 시대입니다. 최초로 만들어진 군장국가로서 고조선 시대 유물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초기 철기죠, 여러분들. 예, 초기 철기 여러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삼한. 우리 중학교 때부터 열심히 봤던 부분이야. 제가 지금 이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한국사를 전혀 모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데 어떻게 문제화 되느냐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죠. 자, 뒤로 갑니다. 자, 삼국시대입니다. 우리는 삼국시대부터 뭐라 그래? 고대국가라고 하죠. 그래서 남북국 시대까지, 통일신라와 발해까지, 그리고 왕별 통치제도죠. 왕조사, 나라별 전성기라고 돼 있죠. 사건의 시간 순서 흐름을 잡아야 되고요. 고려입니다. 고려. 여러분들 고려입니다. 전기와 후기라고 돼 있죠. 전기와 후기. 자, 전기와 후기를 나누는 포인트는 뭐죠? 무신정변이라고 합니다. 무신정변.
자, 무신정변이라는 거 기억해 줘야 됩니다. 무신정변은 1170년이고요. 이걸 기점으로 하여 전기와 후기가 나눠진다라고 돼 있죠. 자, 포인트입니다. 시험 비중이 월등히 많다라고 돼 있죠. 아까 무신정변 제가 강조했고요. 자, 조선으로 갑니다. 조선 전기와 근대 태동이라고 돼 있죠. 조선 전기는 우리가 근세라고 하고요. 여기도 전기하고 후기를 나눌 때는 뭐? 그렇죠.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대별 중심 세력과 왕조사 정리하는 거 너무나도 당연하고요. 네, 뒤로 갑니다. 자, 근대사회 갑니다. 자, 근대사회 전개에서 첫 부분은 개항기라고 하고요. 처음 파트에서는 대원군이 등장을 해요. 대원군이 세도정치의 폐해를 청산하고요. 강력한 개혁정책을 펼칩니다. 그런데 대원군은 한계가 있었어요. 네, 서양 세력을 미워했단 말이야. 통상수교를 거부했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개항기에 국내적으로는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에 대한 정리가 나오고요. 외국하고의 조약 체결 얘기가 나오겠죠. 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우리는 일제의 식민지가 돼버렸어요. 일제강점기, 다른 말로 일제시대사라고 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때 가만히 있었습니까? 일제의 통치를 어떻게 극복하고자 독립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독립운동의 방향은 두 가지가 있어요. 사회경제적 민족운동, 두 번째는 뭐? 예, 무장투쟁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일제의 통치와 우리의 독립운동을 묶어서 시기별로 정리하는 게 좋겠죠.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여기에 포인트 두셔야 됩니다. 자, 광복됐습니다. 45년도 8월 15일 날 광복이 됐고요. 48년도 8월 15일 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됐습니다. 이 정부 수립될 때까지의 과정에 대한 얘기가 시험 문제 나오고요. 당연히 우리는 일공화국 정부를 만들어내고 나서 민주주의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어떻게 펼쳐지느냐 볼 것이고요. 사실 여기에 지금 다 들어있는데 정부 수립 과정 순서, 민주주의 탄압, 박정희 정부 때의 특히 탄압이 극심했죠. 공부할 거고요. 또 박정희 정부 때 나름대로 업적이 있어요. 압축 고도성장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죠. 그 부분도 공부할 거고요. 정권교체 과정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통일정책. 자, 우리 현대사에서는 각 정부별 팩트를 정리합니다. 공화국별 총정리라고 할 겁니다. 제가 보충자료 다 드리고요. 1공화국부터 현재도 6공화국이죠. 시험 문제는 어디까지? 참여정부 때까지입니다. 참여정부 때까지. 그래서 각 정부의 통일정책까지 정리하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게 바로 우리 한국사 공부 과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따라오실 수 있겠죠? 화이팅 하실 수 있겠죠? 만점 가능하겠죠? 자, 자신감을 한번 가져보실 수 있겠죠? 자, EBS랑이 여러분들한테 선사하는 이 최고의 컨텐츠를 바탕으로 저의 노력과 여러분들의 성실성을 바탕으로 우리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고급 과정에서 만점으로 달려갑니다. 자, 화이팅입니다.